안녕하세요. 개념원리 채원코치입니다. 지난 영상의 쌍둥이 문제의 정답은 2였습니다. 해당 문제를 맞추신 분들에게는 선물을 발송했어요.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2022년 고1 3월 학력평가 10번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문제에서는 두 무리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세는 개념이 사용되었는데요. 문제를 풀기 전에 간단하게 개념 먼저 살펴볼게요. 두 무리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찾으려면 우리 부등식의 성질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부등식의 성질 1번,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배웠었는데요. 그 다음에 우리 이게 중요하죠. 어떤 거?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었을 때는 부등호와 방향이 바뀌지 않는데 문제는 여기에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고 배웠었어요. 그때 봅시다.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A가 B보다 작을 때, 이때 C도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라는 얘기죠. 이때는 우리 A에 C를 곱하고 B에도 C를 곱했을 때는 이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어요 라고 배웠었고요. 0이 아닌 수 C가 우리 양변에 똑같이 나눠졌을 때에도 부등호가 바뀌어요 라고 배웠었어요. 요거 꼭 기억하고 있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알아야 될 개념. 루트 x 이하의 자연수 구하기라고 나와 있네요. 루트 x가 어떤 수 루트 x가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있는지, 어떤 정수와 어떤 정수 사이에 있는지를 꼭 알아야 돼요. 요걸 따질 수 있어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2- 루트 3 같은 숫자가 어디 있는 수인지 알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하나 볼게요. 루트 3은 앞 뒤에 루트 안에 제곱수를 찾아주는 게 중요해요. 루트 안에 제곱수라고 했어요. 그 말은 루트 안에 제곱수 들어갈 수 있는 거 루트 안에 1 있고요. 3보다 작은 거 여기 있고요. 그 다음 3보다 큰 거 중에 제일 작은 루트 안에 제곱수 어떤 거 있죠? 루트 4가 있네요. 얘는 우리 정수로 바꿔서 1보다 크고 2보다 작아요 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2- 루트 3이 어디 있는지 알고 싶은 거니까 전부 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우리 위에서 배웠었죠? 부등호 반대로 바뀌어야 되고요. 그 다음 양변에 전부 다 2를 더해줍시다. 그러면 2- 루트 3이 어떻게 0보다 크고 1보다 작게 되겠네요. 그 말은 따라서 2- 루트 3은 0과 1 사이에 있는 수예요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얘를 우리 수직선에는 0, 1 그리고 2- 루트 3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네요. 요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요걸 이용해서 우리 문제를 다시 한번 봅시다.
문제에서는 2-루트 6보다 크고 5 플러스 루트 15보다 작은 정수의 개수가 알고 싶다 그랬어요. 그러면 먼저 2- 루트 6이 어디 있는 수인지 먼저 봅시다. 2- 루트 6의 위치가 알고 싶으니까 우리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루트 6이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있는지부터 찾아봅시다. 루트 6보다 작으면서 루트 안에 제곱수 들어갈 수 있는 거 4가 있겠네요. 그쵸? 6보다 작은 거 중에 그 다음 6보다 큰 거 중에 루트 안에 들어가는 가장 큰 제곱수 어떤 거? 루트 9가 있겠네요. 정수로 바꿨을 때 2보다 크고 3보다 작게 될 거예요. 얘는 전부 다 마이너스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루트 6이 부등호 바뀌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전부 다 2를 더해줘야죠. 선생님 2를 왜 더해요? 우리 얘는 마이너스 루트 6에 플러스 2라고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 다음에 2를 전부 다 더했더니 2 마이너스 루트 6 그리고 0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써서 어떻게? 2 마이너스 루트 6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은 수예요. 따라서 마이너스 0. 땡땡땡땡 이런 수겠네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는 5 플러스 루트 15가 알고 싶어요. 5 플러스 루트 15의 위치가 알고 싶어요. 15보다 작으면서 가장 큰 제곱수 어떤 거 있죠? 루트 9가 있을 거고요. 15보다 크면서 가장 작은 제곱수 우리 루트 16이 있을 거예요. 얘는 3보다 크고 4보다 작은 수겠네요. 이때 플러스 5, 또 같이 5를 더해줘야겠네요. 그러면 8 그리고 9가 되겠네요. 그 말은 우리 5 플러스 루트 15는 어떤 수? 8. 땡땡땡땡 이런 수겠네요. 맞나요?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우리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2 마이너스 루트 6은 마이너스 0. 땡땡땡이고 5 플러스 루트 15는 8. 땡땡땡 이런 수일 거예요. 얘네 사이에 있는 정수 어떤 거 있죠? 우리 일단 0부터 들어갈 수 있겠네요. 얘는 마이너스니까. 그 다음 1, 2, 3, 4, 5, 6, 7 그리고 8은 들어갈 수 있나요? 들어갈 수 있죠. 8점 몇몇몇보다 작은 정수니까 8까지 들어가서 정답은 우리 9개가 되겠네요. 이해됐나요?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이 개념원리 책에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가지고 복습하면서 다시 한번 더 이런 유형 문제에 쓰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이번에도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했죠? 봅시다. 그럼 우리 배운 대로 첫 번째 1 루트 6이 어디 사이에 있는지, 루트 6은 루트 4와 루트 9 사이에 있을 거고요. 2보다 크고 3보다 작게 돼서 1 루트 6을 계산하면 1 루트 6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게 나올 거고요. 두 번째 어떤 거? 3 플러스 루트 3이요. 루트 3부터 시작해야죠. 루트 1보다 클 거고요. 루트 4보다 작을 거예요. 다시 말해서 루트 3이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수일 거고요. 양변에 3을 더해줬더니 3 플러스 루트 3은 4보다 크고 5보다 작은 수가 될 거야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1 마이너스 루트 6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어떤 수? 마이너스 1. 땡땡땡 이런 수일 거고요. 3 플러스 루트 3은 4보다 크고 5보다 작으니까 4. 땡땡땡 이런 수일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찾으면 되겠죠? 뭐부터 시작해요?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0, 1, 2, 3 그리고 4까지 다 들어갈 수 있겠네요. 정답은 6개가 되겠어요. 이해됐나요? 중요한 건 가장 먼저 루트 안에 있는 숫자, 루트 안에 있는 숫자를 기준으로 얘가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있는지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원래 내가 구하고 싶던 숫자로 만들어주는 거, 요게 중요해요. 그러면 다음 문제를 만나면 틀리지 않겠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만들어 봤어요. 문제가 나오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천천히 풀어보면서 배운 개념들을 적용해보세요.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언제든지 답변 달아줄게요. 그럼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안녕!